자, 그치?
자, 동영상 촬영 중입니다.
아,
아,
여기는 무슨
아, <laughs> 어.
이럴 줄. 장어 어디 갔어, 장어.
장우야, 안 도와줄 거야?
아, 아, 자꾸 이 페달 미끄러져서 돌아가가지고 내 정강이 부딪히고 있어.
와,
아, 안 해도 돼.
우리 샤워 힘들면.
한번 모자 벗어볼까? 아, 오빠, 나 모자 벗어봤어.
어?
나 모자 벗어봤어.
응.
야! 맞아, 자, 소리.
아,
아까 눈 안 쌓인 줄 알았는데 눈 엄청 많이 쌓였어.
아, 아, 이게 오르막인가?
아,
힘드네.
하이, 하이.
하나, 둘, 하나, 둘.
나도 도와줄게.
아, 도와줘.
아까 내리막길이 제일 재밌었어.
그렇지.
도와줘.
누나, 그런데 오르막길 다음에는 역시 내리막길이야.
도와줘.
아!
자, 구독, 좋아요. <laughs> 아, 안녕.
어머, 올릴까? 아, 너무.
자, 다 같이 안녕 한번 해줘.
안녕. 우리 다음 생에 만나.